5월 1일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잠언 1장 1절에서 7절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5월입니다. 여름으로 넘어가기 전 봄의 따스함을 느낄 수 있는 마지막 한 달입니다. 좋은 날씨만큼이나 우리 모든 성도님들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시는 것처럼 우리는 매일 묵상 시간에 매일 성경의 본문을 따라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매일 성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 본문에 따라서 함께 묵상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매일 성경이 없으신 분들은 그것과 별개로 우리 그저 성경 구절의 흐름만 따라가는 것이니까요. 매일 묵상의 말씀들을 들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들을 잘 지켜가시는 5월과 6월 또 되시길 바랍니다. 5월, 6월 두 달 동안 잠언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처음 성경 읽기에 도전할 때 많은 분들이 창세기나 요한복음 혹은 시편이나 잠언부터 읽기 시작하십니다. 창세기는 말 그대로 성경의 첫 책이니까 많이들 도전하고요. 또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하신 일과 말씀들을 전하고 있는 복음서들 중에서 특히나 조금 더 이해하기 편안하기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읽습니다. 구약에서는 잠언을 많이 읽으시죠. 잠언은 그 이름 그대로 격언과 같은 가르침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또 성경의 구조나 또 문맥, 배경에 대한 사전 지식이 없어도 주어진 말씀을 그대로 듣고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하게 느껴집니다. 구체적인 가르침에 대해서 전하고 있기 때문에 삶에 적용하는 것에 있어서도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죠. 그래서 처음으로 성경을 읽는 분들께 추천할 만합니다. 성경 중에서도 시편, 아가, 잠언은 한글 성경에서는 잘 드러나지 않지만 원래는 노래로 부를 수 있는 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가서라고 부르기도 하죠. 또 한편에서는 삶의 지혜를 전한다고 해서 지혜서라고도 합니다. 잠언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들 동안 날마다 지혜의 노래를 듣고 부르는 은혜와 기쁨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1절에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오늘 1절은 솔로몬의 잠언이라고 말합니다. 잠언은 구약의 지혜로운 가르침들을 모아놓은 책이죠. 많은 부분이 솔로몬에 의해서 기록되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다 솔로몬의 글은 아니고요. 이어지는 말씀들 중에는 이름을 알 수 없는 지혜자들과 또 아굴이라고 하는 사람의 고백과 권면이 담겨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2절의 말씀이 앞으로 두 달 동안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될 잠언서의 목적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훈계라는 말이 귀에 거스릴 수 있습니다. 훈계는 말 그대로 잘못을 꾸짖고 가르치는 것이죠. 그런데 성인이 된 이후에 우리는 남에게 꾸짖는 소리를 들을 일이 별로 없습니다. 일하는 곳에서 직장 상사나 고객들에게 싫은 소리를 들을 때도 있지만 그건 훈계라기보다 말 그대로 어떤 불평이나 항의, 어떤 문제에 대한 지적을 듣는 것입니다. 제대로 된 훈계라고 할 수 없죠. 혹은 집안 어른들이나 사회적인 좋은 조언을 들을 만한 분들에게 훈계를 듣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그런 싫은 소리, 꾸짖는 소리를 즐겨 듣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또 그런 훈계를 하는 분들 중에서도 지혜로운 권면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자기의 주장을 그저 쏟아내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흘러들어야 되는 경우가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귀에 거스르는 소리를 무조건 피하는 것은 나 스스로를 위해서도 결코 좋은 일이 아닙니다. 또 우리 시대의 문제이기도 하죠. 듣기 싫은 소리를 거부하는 겁니다. 서로서로가 훈계 듣기 싫어하는 것을 알고 있으니 옳은 말이라고 하더라도 선뜻 나서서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각자가 자기가 듣고 싶은 대로 듣고 말하고 싶은 것만 말하는 거죠. 그렇게 아집과 욕망만이 기준이 되니 사회의 갈등과 다툼도 커져만 갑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사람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 사람의 훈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훈계, 하나님의 가르침에 우리의 삶을 맞추어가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3절에서 6절의 말씀에 잠언서의 목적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됩니다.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라. 이렇게 잠언은 지혜를 전하는 책입니다. 그리고 참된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 온전하게 적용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그저 귓가에 울리는 소리가 아닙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지혜에 귀를 기울이고 삶으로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예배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7절의 말씀이 잠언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나의 판단 기준이 어디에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봅니다. 누군가는 오직 돈이 전부입니다. 사람들의 시선에만 매여 있는 사람도 있지요. 오로지 자기 자신의 쾌락과 만족만이 전부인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미련하다 하십니다. 그 삶이 결코 평안할 수도 참된 복을 누릴 수도 없다고 하십니다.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사람만이 참된 복을 누립니다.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삶의 예배로 영광을 드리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보여지는 예배 아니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 노래하는 찬양보다 삶으로 고백되는 예배, 나를 위한 예배 아니 주님 뜻을 향한 예배, 내 마음과 정성 다하여서 주 앞에 드려지는 예배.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온전한 예배, 내 맘의 예배, 내 모든 것 받기 합당하신 분, 주 앞에 엎드려 예배합니다. 나의 모든 삶, 나의 모든 뜻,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의 예배 드리기 원하네.
나를 위한 예배 아닌 주님 뜻을 향한 예배, 내 마음과 정성 다하여서 주 앞에 드려지는 예배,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온전한 예배, 내 맘의 예배, 내 모든 것 받기 합당하신 분, 주 앞에 엎드려 예배합니다. 나의 모든 삶, 나의 모든 뜻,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의 예배 드리기 원하네. 주 앞에 엎드려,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온전한 예배, 내 맘의 예배, 내 모든 것 받기 합당하신 분, 주 앞에 엎드려 예배합니다. 나의 모든 삶, 나의 모든 뜻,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의 예배 드리기 원하네.